먹어. 노동. 건배사.
제주도에서 재밌게 놀자.
짠. 만나서 반가워. 수육 색깔 봐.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수육을 먼저 먹어보고 싶어. 엄청 두꺼워. 완전 부드러워. 우와. 당근을 왜 갖고 와?
마리 당근 좋아하지 않아?
<laughs>
저기는 무슨 뻥 같은 애가 돌아다닌다 지금.
금오름에 왔습니다. 슬리퍼를 신고 등산 시작! 아무것도 안 보여. 우와. 하나도 안 보여. 카메라로는 조금 보이는데?
진짜 차가워.
어, 바뀌었다.
문을 열어주시겠니? 오. 들어오자마자 부엌이 있네. 이야, 멋있다. 오빠 어때? 짜잔. 숙소 잘 골랐지? 응? 응?
어?
숙소 잘 골랐지?
그럼.
응?
통은 덮어야 되나?
아니야, 끝났잖아. 무거워?
아니. 하나도 발 위에 뭐 얹은 것 같지가 않아.
소 엄청 많아. 소야!
어? 저기 보면은 이 새끼 소도 있다, 송아지.
어, 냄새.
저쪽을 봐봐. 하나도 안 보여 또.
이게 뭐야?
잠시 후 우회전하세요.
아까랑 데자뷰잖아, 그냥. 간식. NG.
아, 난 이것도 연출인 줄 알았어. 괜히 웃으면서 이러면서 난 아무것도 연출인 줄 알고 아, 소름 돋는다. 나 이러.
피로. 응?
우리 먹을까? 아니, 아까.
이 위에 뭐야 이거?
후첨 스프. 다 끓인 다음에 넣는 거.
매일에 취해도 운치. 오빠 나 찍지 마라.
음식 찍는 거야?
가보자요. 응?
아니, 이거 여는 거 아니야.
응? 아, 그래?
<laughs> 아니, 칙칙이랑 굳이 가운데로 가야지.
<laughs> 우와. 이거 봐. 어떡해? 이것 때문에 빨리 왔는데.
이것조차도 콘텐츠로 쓰는
럭키상회. 이게 12,000원이면. 와, 진짜 커. 근데 나 약간 기분 탓인지 모르겠는데 부산이 좀 더 맛있어. 부산이 좀 더 맛있어. 아니야? 똑같아?
나는 지금 순간, 여기가 좀 괜찮은데라고 생각했어.
아, 그래?
오빠가 사준 완전 완전 귀여운 이거 뭐라 하지? 열쇠고리? 키링을 언박싱 해보겠습니다. 나는 사실 얘가 제일 귀여워. <gasps> 이거 봐. 디테일 보임? 2번. 난 얘도 좋아. <laughs> 자면 안 돼요, 감독님. 요 안에 그림까지 그 키티에서 나오는 시그니처 그림들 있죠? 다 그려져 있고. 그리고 세 번째. 전 이거 너무 귀여운데 오빠가 이거 안 귀엽다 하더라고요. 전 이거 진짜 귀여워요. 왜냐면 이거 레어템이잖아, 오빠. 이렇게 생긴 피규어 봤냐고. 그리고 세 번째.
네 번째.
<laughs> 네 번째. 얘는 키티 카메라. 짜잔. 요거 사장님이 이게 디테일이 뒷면에도 있다 그랬거든요. 근데 진짜 디테일 대박이에요. 여기에 렌즈.
Made in China.
<laughs> 어? 제 펜이 아니라고요? 그럴 수 있지. 아니, 그럴 수 없는데. 어쨌건 네.
갑자기 황급히 종료하네.
<laughs> 짜잔. 너무 귀엽죠? 진짜 너무 귀여워. 오빠가 사줬어요. 이거는 어디 안 달고 간직할 거예요. 왜냐면 이거 달면은 이런데 프린트 다 까져. 뭔지 아시죠, 여러분? 이거 다시 비닐에 넣어서 보관해야 돼.
근데 이거 누가 보긴 하는 거야?
<laughs> 구독자 여러분, <laughs>
아무도 안 보고.
안녕. 언박싱 끝!